도내 버스 노동자들이 운전대를 놓고 철탑에 올라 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노동자이면서 평범한 가정의 가장이었던 이들은 왜 추운 겨울 40m 높이의 조명탑에 올랐을까요? 그리고 목숨을 담보로 세상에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유철미 기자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제가 뭐 이거 막 직행 뭐 시내 구분하지 말고 택시 뭐 이런 거 구분하지 말고.
멀리 보이는 평온한 거리와는 달리 이들이 머물고 있는 조명탑은 조그마한 바람에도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식사는 동료들이 매달아준 바구니를 끌어올려 해결하고 살을 내는 듯한 바람과 추위를 막아주는 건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현수막이 전부입니다.
예,
이들은 왜 목숨을 담보로 이 같은 선택을 했을까?
뭐 침낭하고 이불 막 뒤집어 쓰고 자는데요. 옷 껴입고 자고 그러는데 또 흔들리고 이런 것이 잠이 편하게 못 잡니다. 자면서도 흔들흔드는 게 느껴질 정도라서 불안하고 그렇습니다. 2년 동안 해결되지 않는 버스 문제, 또 시민과 도민들의 그 무관심, 이런 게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내가 목숨을 담보로 한번 관심이라도 가져서 전북 지역에 정말 중요한 문제다. 대중교통 문제고 또 같은 노동자의 문제이기 때문에 진짜 한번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고 싶었고, 저희 전북고속이 합법적인 노조고 또 교섭을 해야 한다라고 법원에서 판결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 교섭을 안 할 때는 강제 이임금까지 물른다고 법에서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간 끌기 또 법적 대응으로 맞서고 있는 사측 때문에 지금 어떤 실마리가 풀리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시내버스 2차 파업 때 그 사업주들이 그야말로 성실하게 교섭한다고 약속을 했었기 때문에 저희가 현장에 들어가서 시민들 불편 없게 그 정상 운행을 했었거든요. 이 성실하게 그 임단협을 교섭한다고 이 얘기를 했는데 지금 뭐 1년여간에 걸쳐서 뭐 교섭 현장에는 뭐 불과 마지못해서 뭐 나오고 교섭은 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노동자들을 이렇게 저 3차 파업까지 지금 현재 가게 그 만든 장본인들이 그 시내버스 사장님들이죠.
유가보조금 지급이 부당하게 지급됐으면 그 환수 조치하고 그 발각된 사업장에 대해서는 6개월 이상 지급하면 안 된다라는 조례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마저도 지켜지지 않고 행정에서는 절차나 시기가 있다 이런 걸로 자꾸 사업주 감싸기로만 지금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임단협 그런 목적이 그런 자리가 마련되지 않은 것은 어떤 행정에 보이지 않는 비호 이런 것 때문에 사업주들이 직접적으로 또 성실하게 나서지 않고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나 시가 노사 간의 문제를 떠나서 국민과 도민과 시민의 헬스를 사업주에게 지급하면 그 관리 감독해야 할 의무를 성실하게 행해라. 그러면 이 노사 간의 문제도 분명히 풀릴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나왔나 봐요. 어머니께서 그 뉴스를 보고 울면서 전화가 왔었습니다. 그래서 참 효도 한번 못했는데 결혼해서 부모 한번 잘 모시려고 그랬는데 결혼하자마자 이 파업에 또 간부직을 맡다 보니까 이렇게 매일 객지 돌아다니고 또 이렇게 목숨을 건 일을 하고 있는데, 뭐 이게 방송이 나간다면 어머님 아버님은 죄송하고 아내한테는 사랑하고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눈물이 나올라오네.
전주에 있는 버스 노동자들 전체가 지금 현재 상당한 그런 그 힘든 고된 노동을 하고 있는데 열악한 그런 그 환경 속에서 일을 하는 것을 그나마 조금씩이나마 제도 개선을 해보고자 이렇게 올라왔는데 요것이 좀 관철돼 가지고 저희가 하루빨리 현장에서 동지들하고 같이 그냥 편안하게 시민들 모시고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소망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유철미입니다.